옛날에는 배를 타고 가는데 지금은 다리로 연결되어서 지금 우도로 가는 길입니다. 진해에서 어, 우도로 가는 창원 집트랩 타는 데서 우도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바다와 섬을 연결해 놓은 거죠. 애기들이 터줏대감처럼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해해양공원입니다.
섬으로 가니까 갈매기 소리도 막 들려요. 지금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하고 있습니다. 우도 섬입니다. 지그재그로 해서 그 육지랑 섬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다리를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저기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 앞에까지는 와봤어도 또 뒤쪽은 섬으로 이렇게 연, 다리랑 연결되어 있는 건 제가 몰라서 이것도 오늘 처음 옵니다. 진해, 진해도 와보니까 아, 진짜 좋은 데가 많네요. 갈매기 소리입니다. 애기들이 터줏대감처럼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갈매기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집에 있는 것보다 어, 조용하게 사람들이 없는 곳을 산책하는 거 좋네요. 우도에 왔는데 바다 내음이 그득합니다. 신기하네요. 섬이었던 지역이 어, 지금은 하나 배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다리를 건너서 걸어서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여기는 우도입니다. 마을 안에 이렇게 예쁘게 벽화.
음, 예쁘다. 제가 날개를 달았습니다. 여기는 우도입니다. 여기 이 집은 벽이 울퉁불퉁한데 해바라기가 펴서 되게 예뻐요. 지금 여기 제가 갈매기 보고 걸어가고 있는데 도망 안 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우도 풍경입니다. 우! 해녀분 같은데요. 여기 옆에는 갈매기가 여기 앉아 있습니다. 바닥에 빨간 동백꽃이 있습니다. 동백꽃에서 떨어진 건지 아니면 누가 일부러 뿌려놨겠네. 예쁘네요. 빨간 동백꽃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목을 따라 나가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는 우도 바다입니다.
여기는 명동 마리나 방파제입니다. 그리고 여기 밤에 조명이 들어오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 갈매기, 갈매기, 오. 여기는 해양공원 안에 있는 우도입니다.